총연합회의 정현란 회장님. 네, 박수 감사합니다. 한국전통복식협회 이용주 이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한복주간추진위원회 문광희 위원장을 비롯한 추진위원님들 참석해 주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다음은 김승수 전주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장님. 전라북도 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선기현 회장님 참석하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전주시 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심재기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박수 감사드리고요. 전주문화원장 나종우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지산업협동조합 최영재 조합장님 참석해 주셨고요. 전주시 한복다울마당 김용숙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주시 패션협회 최경은 회장님 참석해 주셨고요. 반갑습니다. 곱게 또 한복을 차려입고 오셨네요. 국립전주박물관 천진기 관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참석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본 행사의 주최 주관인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체육관광부 이우성 문화예술정책실장님, 네, 반갑습니다. 먼 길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 박영순 이사장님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주시의회 문화경제위원회 박형배 위원장님, 네, 참석해 주셨죠? 반갑습니다. 자, 이외에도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고 계신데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18 한복문화주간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 2018 한복문화주간의 다양한 행사를 주관하고 계신 한국공예디자인 문화진흥원 최봉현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최봉현 원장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복 체험, SNS 문화가 확산되어 한복 입기가 새로운 놀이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K-팝 열풍을 다시 이끌고 있는 BTS 방탄소년단이 우리 국악과 한복 전통 문화를 소재로 해서 아름다운 음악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많은 세계의 젊은이들이 우리 한복의 우수성과 아름다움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국내외적으로 우리 전통문화와 한복에 관심이 집중된 때에 문화체육관광부와 저희 진흥원이 한복진흥센터 한복주간 행사를 이곳 전주에서 첫 개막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까지는 하루에, 그러니까 한복의 날 하루 동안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한복의 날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올해는 서울 수도권을 넘어서 전국 10개 지역 도시에서 동시에 일주일간 한복주간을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우리 사회자님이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전국의 박물관, 미술관, 그리고 공연장 등 다양한 문화시설에 우리 한복을 입고 입장을 하게 되면은 무료 입장 또는 할인 행사를 다양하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시장의 한복 상가에서도 다양한 할인 행사를 통해서 많은 국민들이 한복 문화에 흠뻑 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통의 도시, 문화의 도시 전주, 그것도 우리 전통의 중심이 되고 있는 한옥마을에서 이렇게 한복주간의 첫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애써 주셨습니다. 특히 우리 전주시 김성수 시장님과 전주시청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 이 행사를 위해서 준비를 해오신 한복주간 추진위원회 문광옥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추진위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 한복 홍보대사로 위촉되신 김재경님 그리고 우도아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꺼이 많은 시간을 <laughs> 내주셔서 예.
저희 한복의 우수함과 아름다움을 전 국민께 그리고 전 세계로 널리 홍보하는 데 애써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의 피날레는 한복인으로는 처음으로 금관문화훈장을 받으시는 고 이영희 선생님의 추모 패션쇼와 우리 전주 지역을 대표하는 8분의 한복 디자이너 분들께서 만드신 한복 패션쇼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복을 일상처럼, 일상을 한복으로 즐기면서 한복문화주간이 특정한 지역을 넘어서 우리 전국의 한복과 함께하는 새로운 축제 문화를 선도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위촉장 김재경, 위촉장 우도환. 귀하는 평소 한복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바탕으로 한국 문화의 확산에 앞장서온 바 귀하를 우리 한복의 멋과 가치를 드높이는 한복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8년 10월 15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도종환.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굉장히 설레고 떨리는 순간일 것 같아요. 앞으로 왕성한 활동을 통해서 품위와 가치를 높여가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한복의 홍보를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복인상을 수상하시게 되셨습니다. 백영자님은 37년간 후학을 양성하셨대요. 장안 한복인상 설경 궁중복식문화관 관장 백영자. 귀하는 2018년 한복문화주간을 맞아 그동안 창의와 열정으로 한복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0월 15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도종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88 올림픽 전통 공연 의상 등 수많은 패션쇼와 전시를 통해서 한복을 알려오신 분인데요. 아, 기념사진을 먼저 촬영을 하고 그러면 소감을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한복문화공로상 유금화당 박물관 관장 금기수. 귀하는 한복의 고유한 미적 가치를 통해 한복 문화의 우수성을 대내외적으로 알려 한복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0월 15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도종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름다운 꽃다발이 수여됐고요. 네, 또 꽃다발 올라와 주셔서 주셔도 됩니다. 네. 이영희님은 1977년 한국의상을 설립한 이래 한복 문화의 증진, 한복의 현대화, 한복 문화의 세계적 확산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훈장증 고 이영희. 위는 문화활동을 통하여 국민문화 향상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추서합니다. 금관문화훈장 2018년 10월 15일 대통령 문재인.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훈장증이 수여되고 있습니다. 자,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고요. 우리 따님 이정우 디자이너님께도 굉장히 특별한 다음은 생동감 넘치는 북소리와 신비한 판타지의 영상이 같이 어우러지는 미디어 대북 퍼포먼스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감상하시죠.